거짓말은 그 자체로 악할 뿐만 아니라 당신의 영혼이 악으로 물드는 데 일조한다. 사람의 영혼 속에 있는 것 중에 정의는 가장 큰 선이고 불의는 가장 큰 악이다. 불의를 행하는 것은 세상의 모든 악 중에서 가장 큰 것이다. 악을 악으로 갚는 것은 고귀한 일이 아니며 결코 이웃에게 해를 끼쳐서는 안 된다. 악을 행하는 자에게 가장 큰 형벌은 각자 자신이 생각하는 최악의 모습으로 자라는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의 말을 기억하고 당신의 목표가 무엇이든 미덕을 당신의 목표를 달성하는 가장 최우선의 조건으로 생각하고 미덕이 없으면 모든 소유와 추구가 불명예스럽고 악하다는 것을 잊지 마라. 그릇된 일을 하는 것은 가장 큰 악이다. 불의로 가득 찬 그릇과 같은 영혼을 가지고 아래 세계로 가는 것은 모든 악 중 마지막이자 최악이다. 악하고 불명예스러운 일을 하는 사람은 결국 자신의 뜻과 어긋나는 일을 하게 된다. 죽음이 사람에게 가장 큰 축복이 아닐지 아무도 모르지만 사람들은 죽음이 가장 큰 악이라는 것을 알고 있는 것처럼 죽음을 두려워한다. 죽은 자를 위한 것들이 아직 남아있고 악보다는 선을 위해 좋은 것들이 아직 많이 남아있다. 선한 사람에게는 그 어떠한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